마시고요. 자, 눈을 감고 자, 암송하면서 여러분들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자, 다 눈 감고 하셨죠? <laughs> 자, 그래요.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암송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가 추상적으로만 알지 말고 머리로만 알지 말고 우리가 가슴으로 느끼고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 말씀을 꼭 암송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왜 어떠한 목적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셨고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셨는지 우리가 이 복음의 메시지를 잘 기억해 둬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어떤 오해나 의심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두 주간 말씀을 나눴고 오늘 마지막으로 나눌 터인데 이 말씀을 꼭 여러분들의 머리와 가슴과 삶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가지 질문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네, 우리이죠. 바로 나, 이성준입니다. 누구라고요? 나, 김지우. 나 누구라고요? 나 누구요? 아, 여러분 김지우 하면 안 되고, 자, 나 누구라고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제가 좀 크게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 나 누구라고요? 나 누구요? 이름에 별로 이렇게 애정이 없으세요? 다시 한번, 나 누구라고요? 나 누구라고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바로 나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입니다. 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하나님은 사랑 자체이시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큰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지으시면서 결단하셨잖아요. 아, 감탄하셨잖아요. 심히 좋았더라. 우리가 흔히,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하면 이런 거예요. 대박. 하나님의 사람을 지으시고요. 대박이라고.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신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거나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 여러분 지우개로 다 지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봐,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야 라는 생각 이제 떠올리지 마세요. 다 지워버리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는 것이었어요. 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어요. 외아들을. 자기의 독생자는 사람의 모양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만 보여주신 것은 아닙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온 우주에 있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준아, 사랑해. 회현의 성도들아, 내가 너희들을 사랑해 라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 하나님의 서프라이즈를 보시지 않았습니까? 이게 몇 년 만이에요. 몇 년 만에 화이트 크리스마스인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길 오시느라 미끄러울 수도 있었어요. 저도 미끄러워서 조심조심 내려왔는데 여러분 정말 몇 년 만에 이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따가 하나님의 선물을 또 보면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괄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해. 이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증거야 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중에 가장 멋진 것은요, 바로 옆 사람이에요. 한번 보실래요? 바로 옆에 계신 분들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대로 내가 지음받은 것처럼 옆 사람도 우리 주변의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통과해 나가는 이러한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할 뿐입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정한 것이 뭐예요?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어 십자가에 죽게 하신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의 확실한 방법입니다. 방식이에요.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이 사건이 아니어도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게 모자라서인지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사랑을 확실하게 증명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이 확실히 증명되었습니까? 그러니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시고 떠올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해 주세요. 하나님이 정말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어요. 자, 그렇게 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다시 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간단하다고 해서 사소한 것은 아닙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머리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으로 느끼고 우리 삶으로 이것을 경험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는 목적, 그 목적은 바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려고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그때 우리가 어떤 존재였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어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원수였어요. 그런 우리를 살리려고 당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이렇게 미련하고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의 자식과 친구를 위해서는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원수를 위해서 죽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우리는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원수를 응징하고 죽이는 것을 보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낍니다. 통쾌함을 느끼죠. 그걸 보면 원수는 살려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망하게 하고 죽여야 되는 존재예요. 그것이 원수를 향한 우리의 일반적인, 사람의 일반적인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원수였던 우리를 살리려고 당신의 존재를, 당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어 죽게 하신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걸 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왜 그분의 원수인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까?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 보내셔서 죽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살리기 위해서라는 말은요, 사람을 살린, 죽은 사람을 살린다는 말이 되기도 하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린다는 말이 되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전자의 의미로 쓰여졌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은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을 가리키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는데 이때 우리가 어떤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죽었던 상태였어요. 죽어가는 상태가 아니고요, 완전히 죽었던 상태. 소생 가능성이 없이 완전히 죽었던 상태였다라고 성경이 명시하고 있어요. 여러분, 과거에 우리는요, 허물과 죄로 죽었어요. 육신의 생명이 죽은 게 아니라 영혼의 생명이 죽었습니다. 영혼의 생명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때만 <clears throat> 회복되면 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죽는 거예요. 죽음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육신적인 육신의 죽음, 그 다음에 영적인 죽음, 그리고 영원한 죽음이에요. <clears throat> 육신의 죽음은 사람의 몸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말하고요. 영혼의 죽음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말하고요. 영원한 죽음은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과거에 우리는 영적으로 죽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고 끊어진 그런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영혼의 생명이 끊어진 사람은요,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행복하지 못해요. 참된 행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그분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으면 행복으로 다 가는 다리가 끊어져 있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행복을 찾기 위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많은 것을 해보지만 결국에는 그 마음에 뭐가 가득해요? 솔로몬이 말하잖아요. 헛되다고, 허무하다고. 여러분, 솔로몬처럼 해보고 싶은 걸 다 해본 사람이 세상에 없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말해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참된 행복은, 우리가 느끼는 참된 행복은요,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으면 참된 행복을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상태였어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고 행복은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신 것입니다. 그로 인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살아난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를 살리시려고 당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어 십자가에 죽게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자, 살아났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답은 간단해요. 살아있는 거예요. 살렸는데, 기껏 살렸는데 또 죽으면 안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셨어요. 그러면 살아 있어야 되겠죠. 더 좋은 것은 건강하게 살아 있는 것입니다. 사진 하나 보여주실래요? 연세대 일 학년에 재학 중이었던 김도원 군이에요. 이천이십 년 사월에 지인을 만나고 귀가하다가 낙상사고를, 사고로 뇌를 크게 다쳐서 뇌사 상태에 빠졌습니다. 유족들은 아들이 마지막 순간에도 다른 사람을 도우려 했을 거라는 판단을 해서 장기 기증을 했는데요. 그래서 도원군의 심장, 폐, 간장, 양쪽의 콩팥, 췌장이 여섯 명에게 기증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도원군이 자신의 장기가 누군가에게 기증이 되었다는 것을 안다면 그가 바라는 게 뭘까요? 자신의 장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장기를 기증한 사람의 마음이에요. 우리 주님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러면 그래서 우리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야 돼요. 건강하게 살아야 돼요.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라면 음식 조절을 하고 운동을 하겠지만 이것은 영혼의 건강이잖아요. 영적인 건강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물론 말씀에는 구체적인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만 말씀과 기도, 이 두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라는 사실이에요. 다른 건 없습니다. 다른 건 없어요. 오직 말씀과 기도, 이 두 가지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예요. 여러분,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거룩해져요. 그런데 그렇게 될 때 거룩하신 하나님과 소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지난 금요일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라 거룩하지 않는 존재와는 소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우리가 우리를 죄를 사해 주셨으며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거룩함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소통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소통이 잘 되는 사람 아닌가요? 처음에 저와 저의 아내가 이천칠 년에 만났는데요. 처음 만났을 때 둘에게 호감이 있었던 것은요, 소통이 잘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처음 만난 사람이 무슨 소통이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런데요, 처음 만났는데 몇 시간도 몇 시간이 마치 몇 분처럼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이야기가 잘 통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하게도. 여러분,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도 소통이 잘 돼야 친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질 때에 하나님과 소통하며 친해질 수 있고, 그래야 건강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축복해 주실래요? 건강하게 사세요 라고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 건강하게 사세요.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영혼의 건강도. 영혼의, 영혼의 건강은 어떻게 해야 건강하다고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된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소통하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셔서 건강하게 육적으로도 영적으로도 건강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여러분 고백하고 좀 설교를 마쳤으면 좋겠는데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묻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성준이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누구를 살리기 위해서요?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됐죠? 하나님의 사랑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랑 의심하지 마세요. 더 이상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당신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딨냐고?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못 된다고? 여러분, 그런 생각조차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이 시간 찬송가 삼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함께 찬양하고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